탄탄한 라이브 실력을 통해서 많은 대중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우리 멜로망스입니다. 작곡, 편곡, 피아노를 맡고 있는 정동환님, 작사, 작곡, 보컬의 김민석님, 예, 아주 다재다능한 분들답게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죠. 감사하고요. 자, 왼쪽부터 시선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같은 팀답게 좀 다정한 모습 한번 부탁드릴게요. <laughs> 예, 아, 좋아요. 좋습니다. 친하잖아요. 예. 자, 우리 고막 남친들의 모습을 확인하고 계십니다. 자, 센터 통해서 또 가볍게 오른쪽까지 시선을 자유롭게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을 받고 있는 우리 김민석, 정동환님인데요. 벌써 데뷔 8주년입니다. 오늘이 데뷔 3146일째를 맞고 있는 이 특별한 멜로망스의 오늘 축하 공연의 무대가 또 준비되었다는 거 미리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멜로망스였습니다. 자, 분위기가 후끈 또 달아오르고 있습니다.